홍준표 대구시장 측근들이 여론조사 비용을 대납했다는 의혹도 커지고 있습니다. 여론조사 비용을 댄 측근이 명태균 씨에게 빌려준 돈을 갚으라고 요구하자 명 씨가 홍 시장을 선거법 위반으로 고발하겠다고 말한 녹취까지 공개됐습니다. 조희원 기자입니다.
지난 이천이십이 년 명태균 씨와 통화 녹음을 강혜경 씨가 공개했습니다.
홍준표 선거법 위반 고발한다 하고 박한테 좀 닥치고 좀 내년 삼, 사월까지 있으라고.
통화에 나온 박모 씨가 돈을 갚으라고 독촉하자 명 씨가 홍준표 대구시장을 선거법 위반으로 고발하겠다는 내용입니다. 명 씨는 홍 시장 아들의 친구인 최모 씨 이름도 대며 또 고발을 언급합니다.
저 한테 홍준표 선거법 위반 고발한다고.
최 씨와 박 씨 두 사람 모두 홍 시장 여론조사 비용을 냈다고 지목된 인물입니다. 박 씨는 이천만 원을 세 차례에 걸쳐 강혜경 씨 계좌에, 그리고 오천만 원은 현금으로 보냈고, 최 씨는 사천삼백여만 원을 열한 차례 강 씨 계좌에 입금했다는 게 강혜경 씨 주장입니다. 두 사람은 입금할 때 다른 사람 이름으로 했다는 공통점도 있습니다. 만약 이들이 여론조사 비용을 대납했고 홍 시장도 이를 알았다면 정치자금법 위반 소지가 있습니다. 명 씨가 홍 시장 고발이라는 협박성 발언을 한 건 이런 불법성을 염두에 둔 거 아니냐는 해석이 나옵니다. 여론조사에 관여한 인물들이 대구시에 채용된 사실도 의혹을 키우고 있습니다. 최 씨와 최 씨가 강혜경 씨에게 돈을 보낼 때 이름이 동원된 또 다른 박모 씨 모두 홍 시장 당선 이후 대구시 공무원으로 채용됐습니다. 최 씨는 이후 언론에 명태균 사건이 떠들썩하게 보도되자 스스로 그만뒀습니다. 홍 시장은 녹취에 대해 명 씨가 친분을 이용해 돈을 빌리고 갚지 않은 차용 사기라며 강혜경 씨 역시 공범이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. 또 철저히 조사해 사기꾼들은 엄벌해야 한다면서 여론조사는 자신과 상관없이 진행됐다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. MBC 뉴스 조희원입니다.